어둠 속에 숨겨진 미스터리, 포르피린증, 일명 뱀파이어 증후군. 과연 이 희귀한 질병은 흡혈귀 전설의 기원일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포르피린증은 적혈구 내 주요 성분인 헴 생성 과정에 심각한 결함이 생기는 희귀한 유전 질환입니다. 이로 인해 포르피린이라는 물질이 과도하게 축적되면서 다양한 증상을 유발합니다. 특히 햇빛에 노출되면 피부에 극심한 광과민성 반응이 나타나 피부 괴사가 일어납니다. 환자들은 고통을 피하기 위해 낮에는 활동을 자제하고 밤에만 움직여야 했습니다. 또한 잇몸 조직이 파괴되어 뒤로 물러나면서 이가 비정상적으로 길고 뾰족해 보이는 기이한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더욱 심각한 경우 포르피린증은 신경계에도 영향을 미쳐 극심한 불안, 환각, 심지어는 광기나 편집증과 같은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포르피린증 환자들이 체내에 부족한 헴 성분을 보충하기 위해 본능적으로 신선한 피를 갈망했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중세시대에는 이러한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을 괴물이나 마녀로 취급하여 잔혹하게 박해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기포시란과 같은 혁신적인 신약 개발을 통해 급성 포르피린증 발작의 횟수와 심각도를 감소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본적인 치료를 위한 유전자 치료법 연구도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과학은 마침내 괴물의 정체를 밝혔지만 포르피린증 환자들의 고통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과연 인류를 공포에 떨게 한 또 다른 괴담은 어떤 질병에서 비롯되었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